자, 오늘 해볼 게임은 금지된 테이프라는 해외 공포게임이고요. 중고시장에서 오래된 테이프를 구하게 된 주인공이 시청자들에게 흥미를 끌 수 있는 자극적인 테이프들을 선정한다는 내용의 게임이라고 합니다. 과연 테이프 속에는 어떤 비밀들이 숨겨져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English. 내 생애 가장 무서운 공포영화를 만들고 싶었다. 영화를 보고 난 후에도 사람들이 악몽을 꿀 수 있게 하는 그런 영화를. 정말 무서운 영화는 매우 드물다. 주인공이 영화 감독인가? 얼마 전 중고시장에서 비디오 테이프 한 상자를 구입했다. 판매자는 테이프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려주지 않았고 나는 의아해했다. 집에 도착한 뒤 난 이 테이프들을 살펴보기로 했다. 음, 링 같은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요. 튜토리얼. 테이프를 살펴보고 일반적으로 시청자의 흥미를 끌 수 있는 초자연적이나 폭력적이고 끔찍한 사건이 나오는 테이프를 선택하세요. 아무것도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테이프는 선택하지 마십시오. 무섭더라도. 그러니까 자극적인 거 고르라는 거죠. 사람들이 많이 볼 것 같은 그런 거. 시작해볼까요? 이 무서운 거를 골라보자. 뭐야? 아, 이 시간 안에 골라야 되는 건가? 일단 이거는 자극적이지 않고요. 아니, 난 다 무서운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침대 아래인가? 이거 별로고, 뭐 별로고. 아니, 난 다 무서운데 진짜. 시간초가 가면 갈수록 길어지네. 어, 화면 확대되는 것 같은데? 화면이 점점 확대되고 있어. 이러다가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? 이것도 뭐 안 나오고. 아, 방송 밴당할 내용이요? 어, 그러면은 저도 좀 위험해지는데요? 어, 이거 뭐야? 이거 좀 무섭다. 이건 좀 무섭지 않아요? 아니, 인형이니까 뭐. 헉! 뭐야? 와, 이거 진짜 사람이었으면은 위험했겠다. 이거 다행히 폴리곤. 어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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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골라야 되겠지? 어, 이거 골랐어요? 내 생각에 내가 뭔가 들은 것 같아. 뭐지? 방금 뭐였지? 어, 이거 뭔 소리야, 이거. 어, 테이프 하나 깎였는데? 나 뭐 잘못 골랐나봐요. 어, 뭐야, 이거 처키야? <laughs> 처키 여자친구다. 별로? 어, 또 깎였어. 왜? 이것도 뭐야? 아니, 테이프가 되게 많아. 어, 뭐야? 뭐지? 이거는 무슨 테이프야? 뭐야?
동굴 안에 갇힌 사람인가? 뭐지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뭔데? 야, 몰라, 넘겨. 어? 아, 내가 실패했대요. 아니, 근데 무서운 기준치가 사람마다 다른데 이걸 단정 지으면 어떡해요? 나는 저게 안 무서운데 사람들은 무섭다고 느낄 수도 있고 그런 건데. 일단 실패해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답이 정해져 있어. 답정너야, 답정너. 그럼 이거를 골라야 되는 건가? 아, 이거 고르는 게 맞구나. 어그로를 잘 끄는 거를 골라야 되나 보다. 일단 무섭거나 그런 걸 떠나가지고 되게 자극적인 거. 어, 어, 말하다가 <laughs> 못 넘길 뻔. 어, 저 백이십칠 시간 그런 거였나 봐요. 이거는 안 무섭지 않나? 어, 여기 아까 전에 그 의자 아니에요? 사람 앉아있던데? 그럼 이것도 그건가? 자극적인 거? 뭔가 말을 하면은 자극적인 테이프라고 판단하는 걸까요? 이것도 맞고, 이것도 아까 실패했잖아. 이것도 골라야 되나? 근데 인형 아닙니까? 인형이 왜 무섭다는 거지? 좀 무섭게 생기긴 했어. 얘가 나 쳐다보나 봐? 아! 아! 아, 진짜네. <laughs> 아, 아, 이거 마지막까지 기다려야 되는구나. 아니, 그럼 시간초를 넣으면 안 되지. 이거 뭐 애기방이야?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이러다가 뭐 튀어나오는 거지 또. 예, 안 속아. 아, 아, 심리현상 같은 것도 포함되는구나. 이거는 티비. 어, 어! 뭐야? 사람이 텔포하는데? 뭐야? 어, 뭐야, 저기서 누가 울고 있대. 뭐야? 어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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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아, 이런데 왜 가는 건데, 진짜. 왜 가는데? 어, 멈췄대. 어, 어, 무섭다. <laughs> 아직까지 생명이 안 다른 게 더 무서운데? 이거 아까 나왔던 거죠? 아, 이거는 진짜 뭐야? 이거 사람 가둬놓고 고문하는 거야? 일단 체크하고. 이거 안 무섭고. 어? 끝났나? 어, 뭐야? 헉! 뭐야, 이거? 뭐야? 이건 테이프가 아닌데? 현실인데? 뭐지? 어, 이거 아까 전에 그 방 아니에요? 그거 우리 집이었어? 뭐야? 생방송이었던 거임? 뭔데? 여기 아까 무슨 사람 있지 않았나? 그거 난가? 아, 뭐야? 이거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?
어, 이 테이프들 이거는 어, 내가 보기에는 이게 올해 나의 완벽한 영화가 될 것 같아요. 잘 골랐다는 것 같은데? 그래서 그래서 어, 내가 잠을 자는 거랑 먹는 것도 있고 막 여기에 심취했나 봐, 여기에. 그래서 그래서 주인공 취향이 왜 이래요? 약간 좀 취향이 또 이상한 것 같다, 그죠? <laughs> 난 처음에 자극적인 것만 고르는 줄 알았는데 주인공 취향도 약간 들어있는 것 같아. 이게 뭐라고 쓴 거지? 아, 나 여기는 변역 안 했는데. <laughs> 어, 내가 이 테이프를 보는 것을 끝냈을 때 내 문에서 누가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대요. 어, 이거 아까 전에 내가 겪은 일 아닌가? 그리고 거기에는 그 박스가 있었대. 더 많은 테이프와 함께. 그래서 누군가는 내가 이 영화를 만드는 거를 원한다, 그런 내용 같아요. 어, 어, 왜 안 끝나? 아니, 왜 안 끝나? 아직까지 다 했잖아요. 엔딩 아니었어? 이거 뭔데? 이제 뭔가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? 끝에 막 튀어나오는 거 있다던가? 이거 뭐야? 어, 저거 뭐야? 어, 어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? 뭔데, 뭔데, 뭔데? 뭔데 사람이 자고 있는데? 헉, <gasps> 변태인가 봐. <laughs> 이거 변태가 찍은 테이프인데? 이런 것도 골라야 돼요? 이런 영화를 만들면은 사람들한테 별점 테러 당하고 욕먹을 텐데? 주인공 취향도 좀 그렇다. 아니, 영화에 보통 저런 거 들어가면 사람들 안 좋아해. 엄마? 뭐지 이거? 이거 혹시 테이프 몇 개가 이어지는 거 아니야? 어, 뭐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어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어, 샹들리에다. 확대하지 마. <laughs> 확대하지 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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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 뭐야, 증기기관차? 이거 산업혁명. 이거 노잼 같은데, 이거는? 어, 여기 아까 전에 나온 거기 아니에요? 여기 그 주인공이 뭐라 뭐라 하던 그 숲 아니야? 아닌가?
이거 뭐야? 이거 쓸데없는 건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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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이거 우리 집 같은데? 이거 뭔데, 이거? 어, 넘겨야 돼, 말아야 돼, 넘겨야 돼, 말아야 돼, 넘겨야 돼, 말아야 돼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어, 뭐라 체크해. 여기 뭐지? 이거 뭐야? 이거는 안 무서운 것 같은데? 이거 넘기고. 어, 깜짝이야. 뭐야? 이게 뭐냐? 어, 뭐야, 이게. 젠장. 어어, 안 누를 뻔. 아, 나 안 누른 거야? 아, 괜찮아요. 하나 깎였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이건 뭐냐? 여기는 외딴 집이네요. 주인공 집 아니야, 혹시? <laughs> 이거 주인공 집 아니에요? 아니겠지? 헉, 이거 시체 안치소 아니야. 오, 시체 일어난다. <laughs> 시체 일어난다. <laughs> 어, 시체 일어난다. 여기는 계단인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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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대하지 마. 어, 확대하지 마. 뭐 나오나? 안 나오잖아. 왜 확대? 어, 오케이. 아, 내가 여태까지 봤던 게 새로 받은 테이프구나. 이제 뭔가 해야 될 것 같아. 누가 이 테이프들을 만들었을까? 그 사람들이, 어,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게 진짜일까? 누가 나에게 이 박스를 보낸 거지? 그래서 나는, 어, 어, 첫 번째 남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. 아, 첫 번째 남자를 찾아가기로 한 건가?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 답을 줄 수 있는 거 싶어서? 어, to be continued. <laughs> 아, 이렇게 끝나네요. 이거 뭐 약간 에피소드 형식으로 나오는 게임인가 봐. 음, 재밌게 즐겼습니다. 근데 아이디어는 괜찮다. 되게 무섭게 잘 만들었어요. 뭔가 짧은 것 같죠? 약간 데모 버전 게임 같습니다. 근데 참신하고 좋은 것 같아. 자, 일단은 금지된 테이프라는 게임이었고요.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